칠십 세 아버지의 뼈아픈 충고 세 가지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회사 퇴직을 하고 집에만 있기에 무료하여 이곳저곳을 살펴봐도 마땅히 일할 곳은 없고 내 나이 칠십이 되었어도 모든 것 자식들에게 다 주고 나니 남은 것이라곤 내 늙은 몸 하나 있으니 막막합니다. 나는 이렇게 되었으니 늙은이의 경험담에서 나온 충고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일. 건강이 가장 큰 자산이다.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임을 실감하게 됩니다. 젊을 때부터 건강을 챙겨야 노년에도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이. 돈은 적당히 모으되 인생을 즐겨라. 지나치게 절약하거나 과도한 목표만 쫓다 보면 중요한 순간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. 노년에는 삶의 가치를 되새기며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삼. 자녀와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라. 부모로서의 사랑은 끝이 없지만 자녀와의 적당한 거리는 서로에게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줍니다.